전 제가 저번에도 10월에 운세를 소띠를 찍었는데 전 2026년에도 소띠는 좋다고 나오거든요. 뭐 재산이라든지 뭐 움직임, 이동수가 생각보다 많게 들어와요. 그래서 저는 소띠가 올해 2026년도 너무 좋다고 나오기 때문에, 근데 하지만 소띠가 단점은 올해는 어쨌든 움직임이 많지만 내 고집을 피울 수 있거든요. 우리가 항소고집이라 얘기도 하잖아요. 하지만 이 소띠 같은 경우에는 올해 감정적인 변화를 조금은 많이 조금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아요. 내가 갑자기 연락하기 싫다. 그래서 끊기보다는 풀어나가고 사람 간에서 그런 부분에서 잘 해결나가고 나가시면은 금전도 상승이 되고 반대로 기인자가 들어오는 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들 생각도 해보시고 해결해 나가시고 풀어나가시면은 그 투자도 하셔도 돼요. 소띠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재물에서는 상승이 많이 올라와요. 소띠는.
음,
너무 좋아. 말할 게 없어. 전 좋다고밖에 안 나와요. 소띠분들.
애정운이라든지 뭐 이런 건 어때요?
근데 애정운은 사실상 소띠가 저는 그걸 모르겠어요. 제가 받는 기준점이지 다른 분들은 모르겠지만 소띠가 생각보다 인연자에서 조금은 약해요. 들어오는 사람은 있지만은 내가 벽을 두고 많이 있더라고요. 이 소띠분들이. 그러니까 사람을 잘 못 믿는 거죠. 내 사람만 좀 많이 믿는다든지 아니고서는 내가 흠을 안 주든지 벽을 세우든지 하기 때문에 조금 이 부분도 조금 벽을 좀 무너뜨리고 같이 가거나 조금 받아들이면은 더 이게 상승이 되는 것 같아요. 소띠분들.
아, 소띠분들은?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그런 소띠분들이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취업을 한다든지 뭐 이런 거는 좀 괜찮나요?
음. 네. 음. 저는 이제 막 쉽게 말하면 우리가 취업이라 치면은 이제 30대와 이제 40대가 사실상은 많잖아요. 이제는 29에 이제 소띠가 이제 97년생들이 이제 서른을 바라보는데 이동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반대 문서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공부를 해본다든지 자격증 공부라든지 아니면 내가 새로운 걸 도전해봐도 좋고요. 어쨌든 간단하게 말하자면 이제 41살이 42살 되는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 집 터전에 마전에 운이 들어와요. 그래서 반대로 아니면은 내 사업 터전을 확장을 한다든지 들어오기 때문에 금전에서 너무 좋고 나쁘다고 볼 수 없는 그냥 그저 좋아 소띠들은. 그러니까 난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하지 마시고 조금 움직이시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니까 운은 결국에는 내가 본인이 만들어가는 거예요. 운 자체는.